안녕하세요 여러분, 콩파예요.
콩콩이에요.
드디어 펫시뮬레이터x 신규 펫이 유출되었습니다. 그래서 콩콩이와 함께 어떤 펫이 유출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출발!
출발.
콩콩아, 어떤 펫이 유출됐는지 한번 볼까?
왜? 그래.
들어가자. 오, 여기 신규 펫이라고 위에 써있네요. 자, 어디 볼까요 여러분? 자, 왼쪽부터 럭키, 행운의 고양이, 그 다음에 포니, 그리고 꽃게, 그리고 아이스크림 펫, 총 4가지 펫이 새로 나올 것 같은데요. 볼게요. 얘가 행운의 고양이 같아, 콩아. 여기.
귀엽다.
얘가 행운의 고양이 펫, 그리고 여기가 꽃게 펫, 그리고 포니. 포니가 조랑말인가? 그리고 아이스크림 cat, 아이스크림 cat. 총 4가지 펫이 새로 생길 예정인가 봐요. 우와. 근데 이 꽃게가 있는 거 보니까 아마도 오션 아울로틀 지역에 그대로 나올 것 같은데, 맞지?
응.
자, 그럼 우리 콩콩아, 이 새로운 펫 한번 착용해 봐야지.
맞아.
자, 나가서 착용해 보자.
그래.
콩콩아, 우리 한번 펫 뽑아보자.
왜?
콩콩이도 뽑아봐.
응.
자, 여러분 여기 보니까 아이스크림, 행운의 고양이, 꽃게, 그리고 포니. 자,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세 개씩 오토로 뽑을까?
그래.
오! 행운의 고양이, 포니, 꽃게 나왔어?
오, 나 꽃게. 어. 오, 행운의 고양이.
오, 꽃게 나왔다. 이야.
오!
여러분 펫 한번 차볼게요. 첫 번째 포니, 그리고 꽃게, 행운의 고양이, 그리고 소프트 아이스크림. 우와, 이렇게 신규 펫, 앞으로 나올 신규 펫을 4개를 한번 차봤는데요. 우와, 이거 엄청나죠? 우와, 콩콩아 펫 엄청 이쁘다. 콩콩이도 펫 찼어?
어.
이쪽으로 와봐. 오, 멋있는데? 여러분 다음 업데이트 때 이렇게 이쁜 펫들이 출시될 예정이니까 우리 한번 기대하면서 기다려봅시다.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빠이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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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빠이.